자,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병오년 경인월 정사일이 되겠고 일진은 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은 정화일간이 되겠고요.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인월이 되겠습니다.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 매우 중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일간과 월령을 알아야지만 어, 격국과 용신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사주 전체의 틀이 어떻게 구성되어야 좋은 것인지, 그 다음에 대운의 흐름이 좋은지 나쁜지까지 <clears throat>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일간 정화라고 하는 것, 어, 음화가 되는 것이고요. 어저께 공부했던 병화라고 하는 것과 정화라고 하는 것은 같은 화이지만 병화는 태양지화와 같다라고 했고 정화는 등촉지화와 같다. 병화는 스스로 빛을 발하고 열을 내지만은 정화는 누군가의 어, 도움을 얻지 못한다고 하면 정화의 불은 꺼지게 돼 있죠. 왜냐하면 등촉지화는 뭐와 같다? 어, 모닥불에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 이렇게 했더니 또 어떤 분, 왜 정화는 계속 모닥불이냐고 비유를 할 때 그렇게 비유를 하는 것이지 무조건 모닥불로 보는 것은 아니라고. 전기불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고요. 하늘에서는 달이라든가 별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모닥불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장작, 나무가 있어줘야지. 나무가 있어서 어, 연료를 계속 꾸준히 대줘야지만 어, 모닥불이 꺼지지 않죠. 태양은 스스로 어, 핵융합, 그, 그걸 해서, 어, 스스로 빛을 발하는 그런 존재죠. 그래서 양화인 병화하고 음화인 정화는 그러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점. 그렇다고 해서 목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 정화는 목다화식이 될 수 있으니 경금으로서 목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어, 벽갑 인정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어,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정화가 태어난 월령 인월이 되겠습니다. 인월이라고 하는 계절, 목이 굉장히 왕한 계절이죠. 목은 어느 때와죠? 인월과 묘월이 가장 왕하고 해월도 목의 장생처가 되기 때문에 왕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진월도, 어, 목이 인묘진 진월도 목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미월 같은 경우에 목의 어, 고지가 되죠. 그래서, 어, 목이라고 하는 것은 요럴 때, 요럴 때 나름대로 세력을 얻는다라고 보는데, 자, 인월 같은 경우에는 목이 임간지가 이렇게 되죠. 임간지, 임간지가 돼서 굉장히 왕하고, 묘월 같은 경우는 목의 제왕지가 돼서 왕합니다. 그래서 인월 목왕절이 되는 것이고, 계절로는 어떻다? 계절로는 봄이죠. 인묘, 진월은 계절로는 어, 봄이 됩니다. 봄. 인월은 초춘이라고 하고요. 묘월은 중춘, 그 다음에, 어, 진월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모춘이라든가 뭐 계춘이라고 합니다. 인월 초춘은 다른 말로 맹춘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맹자를 써서.
그래서 계절은 봄인데 인월은 바로 축월이라고 하는 겨울에서 인월로 넘어왔기 때문에 아직 뭐 한기가 남아있다, 한기가 미진해서 조후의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도 하게 됩니다. 격을 놓고 봤을 때는 음화가 월지에서 양목을 받기 때문에 정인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어, 일간 자체도 인월에, 화도 인월에 장생처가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세력이 있다. 그래서 모왕자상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어머니, 나를 생해주는 어머니도 왕하고 그 다음에 나도 세력을 얻는다. 근데 병화와 달리 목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목 다 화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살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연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지 오화가 이렇게 어, 들어와 있고요. 오화, 오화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일간 자체가 인에도 통근을 하고 오에도 통근을 하죠. 그 다음에 인오가 있으면 본시 인오술 삼합을 짓게 되는데, 술토는 일단 없다 하더라도 인오만 있어도 이거는 준 삼합이 되죠. 삼합, 목화가 세력을 매우 크게 얻었다, 이렇게 보, 보게 되는 것이고, 일지에서는 이제 또 사화를 얻어서 정사일주, 어, 이걸 뭐라죠? 어, 천간도화, 지지도와 같은 오행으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간여지동이 돼서 무조건 나쁘다라고 보기는 어려, 어렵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화가 너무 왕해서 한쪽으로 너무 평고하게 치우쳐져 있는 것이 좋게 볼 수는 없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연간에 병화가 있어. 이거 화가 너무너무 왕하, 치열, 조열, 아주 어, 모, 모강절에 모, 화가 너무 많죠. 어, 비견 겁적 많은 것을 우리는 남자 같은 경우는 비겁 중중이라고 하고요. 어, 여자 같은 경우는 자매강강이라고 또 이렇게 표현해서 이렇게 비견겁재가 많은 것은 썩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월간에 뭐가 있습니까? 경금, 정재인데 왕화가 경금을 갖다 가만 놔두지 않죠. 군겁 쟁재가 된다라고 하죠. 군겁쟁재, 군비쟁재가 하게 되면은 백전백패 돈을 빌려줘도 안 되고요. <clears throat> 명의를 빌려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재물에 욕심을 내면 안 되죠. 근데 이 경금이 사해 뿌리를 둔 경금이라 하더라도 왕화에 의해서 쟁제를 당한 경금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 피해를 본 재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가 없어서 화를 절제 못하면 이 재성이 남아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너무 많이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관성을 얻어서 뜨거운 열기를 좀 조절하고 어, 해서 어, 군비쟁제가 되는 것을 어느 정도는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삼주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정화가 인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일단 격은 정인격이 된다라고 했고요. 목다화식이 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목다화식이 아니라 오히려 화가 너무 많아서, 화가 너무 많아서 비겁 중중, 어, 여자 같은 경우는 자매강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수를 얻어서 이 왕한, 음, 비견겁재를 통제시켜줘야 되는데, 수는 없고 경금 재정이 있어서 이거는 군비쟁재가 되겠죠. 군비쟁재가 되는 그런 틀 속의 삼주가 되어 있는데, 화를 본다라고 하는 뜻은 이제 생시를 보게 되면 일단 경자시가 있습니다. 자, 자수는 일단 칠살이긴 하지만 이 상황에서 칠살, 칠살 정관 나눌 필요가 없다. 무조건 수를 얻어서 뜨거운 열기를 조절시키지 못한다고 하면 사주가 너무 치우쳐져 버리죠. 어떤 카페에서, 뭐 역학 카페겠죠. 카페에서 어떤 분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물을, 물음을 물어봤는데, 편고한 사주가, 편고한 사주가 한쪽으로 치우친 사주가 어떤 사람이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서 제가 아니다라고 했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 이것도 굉장히 치우친 사주거든요. 한쪽으로 목화로 치-, 화로 많이 치우친 그런 사주인데, 이 사주가 좋아, 좋으려고 하면은 수운을 가야만 좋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남자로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만큼은 굉장히 불리하고요. 만약에 금운이 좀 온다 하더라도 이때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냐고요. 이만큼이 너무 힘든 삶을 살, 살아야 되, 되는데, 그죠? 그 다음에 여명으로 태어났을 때 이렇게 수가, 금수가 들어올 때는 조금 좋겠지만 병술대운, 그 다음에 계미대운 이후로 말년운이 어렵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생시에서 수를 얻 얻은, 얻어야지만 그래도 이 사주가 살 수 있는데, 경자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자수의 경금, 이 경금은 그래도 사회뿌리를 두고 투출되어 있는 그런 경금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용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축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습토인 축토 하나에 신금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어, 사축 준삼합이 돼서 경금 신금이 뿌리를 둘 수 있지만, 이거는, 어, 금이 있, 있는 것이지 저거는 수가 있는 것은 이제 축 중에 있는 계수를 써야 되는데 너무 적습니다. 운은 금수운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고, 자, 편고한 사주, 이런 사주가 굉장히 편고한 사주, 사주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수가 뿌리가 없습니다. 단지 경금이 수를 생해줘야 되는데 병화가 요 경금을 극해버리기 때문에 경금이 임수생하지 못한다. 계묘시 마찬가지겠죠. 이런 사, 이런 사주가 대운이 들어 어느, 어느 대운 때 좋을까요? 좋을 수, 대운이 제가 봤을 땐 크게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뭐 병신대운, 정유대운, 무술대운 안 좋을 것이고 기해대운, 사해충으로 안 좋을 겁니다. 단지 요때, 요때 한 이십 년간 잠깐 반짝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대부분의 어, 세월들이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 않죠. 그래서 편관사주, 이렇게 한쪽으로 몰린 쏠린 사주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맞지 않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오행구족이라고 하죠. 오행구족이라고 해서 모든 오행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 물론 모든 오행이 가지고 있, 있는 것이 좋겠지만은 모든 오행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다고 보기는 또 어렵습니다. 각자 어, 글자 글자들이 서로 화합하고 화합하고 서로 장애가 되지 않았을 때 <clears throat> 좋은 것이지, 지지로만 인신충, 사해충 다 충되어 있고 천간 다 극하고 있으면은 그것도 좋은 사주가 아니다. 좋은 사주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중화가 잘 된 사주, 왕세와 한열이 중화가 잘 된 사주가 좋은 것이다. 이거는 중화가 되질 못했잖아요. 그죠? 뭐 일간은 너무 태양해버렸죠. 수는 조후는 너무 깨져버렸죠. 이런 사주가 어느 대운 때 좋겠냐 말이죠. 이거 이거 여명으로 태어나잖아요. 무자대운 때 좌우, 좌우충, 정해대운 때 수운에 좋아야 되는데 사해충, 좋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편관한 사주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 어, 계묘시도 뭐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갑진시는 뭐 신축시 정도로 봤을 때는 그냥 습토 하나 정도 얻, 얻은 것이지 이것도 굉장히 치우쳐져 있는 어, 경우가 되죠. 인중에 있는 갑목이 도출돼서 어, 화를 생각하죠. 화국이죠. 화국. 단지 습토 하나 얻, 얻은 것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인 것이다. 금수운으로 가야 되겠죠. 금수운. 근데 금수운으로 갈 때 여자는 요 대운 때, 정해대운, 무자대운 때 어, 자오충, 사해충을 당할 수밖에 없겠고, 남자의 경우에는 병신정유, 무술 안 좋겠고, 기해대운 때 잠깐 이렇게 될 수밖에 없. 임진대운은 살짝 좋긴 하겠네요. 이때. 네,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원국 자체에서 이렇게 많이 조가 틀어져 있다. 그 다음에 왕세도 많이 틀어져 있는 편고한 사주라 발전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그 다음에 병오시, 을사병오, 정미시 다 똑같습니다. 수가 한 점도 없습니다. 완전 경금 없으면 차라리 염상격이라도 지으면, 염상격이라도 지으면 좋지 않을까라는데, 이거 경금 있어서 염상격 되기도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중에서 아까 경자시를 말씀을 드렸는데, 무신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토 투출되는 것은 제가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은 신금을 얻음으로 인해서 어, 월 일지는 사신 합수가 되겠죠. 요거는 한번 신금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이걸 인사신 사명인에 어쩌나요, 사신은 합도 되고 형도 되네, 이런 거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요. 수가 필요한데 사신 합해서 신중에 있는 임수가 살아난다라고 요거까지 단순하게 보는 것이 더욱 더 좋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무토 추출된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썩 좋아 보진 않지만, 그래도 수가 필요한 때 다른 생시에 비해서, 이런 생시에 비해서는 그래도 수를 얻었다 이렇게 보 것이 맞겠고요. 기유시 같은 경우에는 유금이 있으니까 어 그래도 좋지 않을까. 유금은 수가 아니고 금입니다. 단지 기토가 이제 경금을 생해서 병화가 기토를 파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만 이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유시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고 경술시 좋아 보이지 않고요. 신해시 같은 경우에는 신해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사해상충이 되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곤란한 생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